하는데요. 첫 번째는 이해예요. 크게 네 가지로 이제 세분화해서 수업을 한다고 보시면 되세요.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장점인데 이런 게 있죠. 어떤 학생들은 지금 메인 가르쳐 보니까 제가 앞에서 시험하면서 계속 이런 설명을 해요. 계속 꾸벅꾸벅 졸아요. 그래서 그 자리로 가면 그림을 못 그리죠. 근데 앞에서 제가 시범을 싹 보여줘요. 그러면 기깔나게 그려요. 그러니까 이 친구는 들어서는 이해를 못하는 친구인 거예요. 봐야 돼요. 그래서 동적으로 봐야 돼요. 움직이는 걸 봐야 안 졸고 집중할 수 있고 볼 수 있는 거예요. 또 어떤 친구는 반대로 제가 막 평가를 하고 실험을 해요. 이렇게 멍하니 있어요. 피곤한지 생각이 없는지 모르겠지만 멍하니 있어요. 그러나 제가 이론적인 설명을 막 하면 또 기깔나게 잘 그려요. 그러니까 이거는 학생들마다 이해하는 방식에 와닿는 방식이 다른 것뿐이죠. 그래서 크게 저희는 이제 네 가지로 접근을 하려고 해요. 첫 번째는 무조건 풀이를 하죠. 학생들한테 이런 방식의 이런 그림에 이런 주제 풀이까지 역시나 세분화되어 있겠지만 풀이를 먼저 이론적으로 해요. 당연히 메인 선생님들이 진행을 하시고요. 두 번째는 시범을 하죠. 그래서 아이들이 듣고 이해 못하는 친구라고 하면 역동적으로 행동적으로 보여주면 또 이해하는 친구가 있기 때문에 시범을 직접 진행을 하죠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자료예요. 어떤 친구는 얘기해도 졸고 시범해도 졸아요. 근데 거기 관련된 자료를 주면 혼자 꼼꼼히 예습 복습하듯이 읽어보면 또 기깔나게 잘하는 친구가 있어요. 학생마다 다르기 때문에. 그래서 자료에 대한 중요성이 굉장히 높아요. 그 다음에 마지막은 평가인데요. 이 부분도 아이들이 그림이 한 장 한 장 끝날 때마다 저희는 평가를 계속 진행을 하죠. 개인 피드백을 해주는 거죠. 그래서 여기에서 어떤 친구들은 이 하나만 가지고 이해했을 때 다음 그림에서 확 바뀌어요. 분명히 제가 풀이를 할 때도 졸았고 시범을 할 때도 졸아요. 그리고 자료를 줘도 자료가 막 바닥에 뒹굴러다녀요. 근데 마지막에 그림 한 장이 딱 끝났을 때 필요한 부분을 집어주면 다음 그림에 바뀌는 친구가 있어요. 이거는 어떤 게 좋다 안 좋다의 문제는 아닌 거죠. 학생들마다 이해하는 방식의 이 방식값이 다른 거예요. 이렇게 해봐, 저렇게 해봐, 저렇게 해봐를 던져줘서 아이한테 흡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코스트 값을 잡아줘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그걸 네 가지로 분류해서 저희는 예비반이든 입시반이든 수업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